안녕하세요, 슈드맨입니다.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SCHD와 다른 주식들을 매도하게 됐습니다. 매도 후 계좌 상태는 이렇게 되고요. 1번 계좌, 2번 계좌, 3번 계좌는 파킹 통장입니다. 세 계좌를 합치면 13억이 약간 넘는데요. 원래 오늘 방문을 했어야 되는데 내일 KB증권 지점에 가서 CMA 통장을 만들어서 현금 자산을 모두 한 계좌로 이체할 예정입니다. 매도하기 전까지 포트폴리오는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. SCHD 11,111주 외에 리얼티인컴 1000주, 테슬리 500주, TQQQ 465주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었습니다. SCHD가 배당이 270만원 정도이기 때문에 초반에 좀 부족한 느낌이 있고 분기 배당이라서 다른 월배당을 섞어봤습니다. 제가 나중에 재매수를 해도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다시 짤 것 같고요. 특히 tsly 같은 경우에는 1억 투자하는 경우에 500만원 정도, 500에서 600만원 정도 지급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마이너스 구간에서 계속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아직 검증되지는 않은 ETF이기 때문에 눈여겨보고 있습니다. 제가 매도를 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2년 전부터 손실 중인 개별주가 있었는데요. 올 초에 손절을 하게 돼서 4천만 원 정도 손실 확정된 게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주식을 익절을 하고 양도세를 합산해서 비과세로 맞추게 됐습니다. 원래 올해 연말 안까지 타이밍을 봐서 한번 매도를 하고 양도세 합산 후 재매수를 다시 하려고 했었는데요. 시기가 좀 앞당겨진 것 같습니다. 장기 보유라는 관점에서 과감하게 미실현 수익으로 끌고 갔어야 하는 게 옳을 수도 있겠지만 현재 SCHD 주가 평단은 제 평단 가까이 내려왔고 환차익으로만 수익 중이었기 때문에 매도한다 하여도 다시 한번 기회가 있을 것 같다라는 고민 끝에 익절 후 재매수를 결정하게 됐습니다. 여기서 바로 재진입하기보다 저는 같은 수량을 다시 매수할 예정인데요. 환율이 좀 더 안정된 후에 좀 더 낮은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관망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. 환율이 1250원 정도까지 떨어지면 schd 본주가 9만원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93,000원에 매수했고 98,000원에 매도를 했는데요. 이렇게 된다면은 슈드를 그대로 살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솔 SCHD 같은 경우에도 월배당의 장점이 있고 나중에 배당을 받는다고 하여도 환전을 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둘 중에 어떤 걸로 매수할지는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환율이 오르는 경우에는 솔 환헤지 버전으로 매수를 한 다음에 환율이 다시 떨어지면 그 다음에 SCHD 본주를 매입하는 방법을 생각하고 있습니다.
3번은 그것도 아니면은 아까 포트폴리오에서 테슬리 보여드린 것처럼 초고배당주를 일단 먼저 선점을 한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배당금으로 연금저축 펀드에서 솔 SCH 버전을 적립식 매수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SCHD를 보유하면서 느낀 점은 거치식으로 매수해서 장기 보유한다는 게 말처럼 쉽지 않았습니다. 월배당이 아니라 분기배당이어서 힘든 부분도 있었고 하루에 1,000만 원 이상씩 수익이 왔다 갔다 하고 환율 1원에 100만 원씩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멘탈 유지가 쉽지 않았습니다. 제가 양도세 합산 때문에 매도를 하긴 했지만 아예 팔 수 없는 조건인 연금저축펀드가 아니라면 앞으로도 내가 과연 매도 버튼을 안 누를 수 있을지, 평정심을 유지하고 평생 보유가 가능할지 의구심도 들었습니다. 하지만 저에게 SCHD는 제가 추구하는 경제적 자유라는 기준에 가장 적합한 상품이고 흠결 없는 훌륭한 상품입니다. 저는 현금 보유하는 것도 하나의 포지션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앞으로 좀 더 관망 후 제가 원하는 가격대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해서 평생 보유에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. 그 사이에 저 스스로도 장기 투자에 대한 철학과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다고 느꼈습니다. 시장을 관망하는 동안에 제가 어떻게 현금 자산 13억 이상을 만들게 됐는지 다음 영상에서 경험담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